12월 3일 이거 비상계엄 이후 거의 보름이 가까운 시간이죠. 12일 동안 거의 대한민국이 전시 상황이었다고 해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오늘 드디어 윤석열을 보낼 수 있는, 직무를 정지시킬 수 있는 탄핵안이 가결되느냐 하는 그 역사적인 순간 한 2시간 전에 있습니다. 4시, 잠시 후에 4시면 그 표결 절차에 들어갈 텐데요. 저는 당연히 오늘은 윤석열 직무를 정지시키는 탄핵안이 가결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일단 이쪽 국회 상황을 보시면 임시로 이런 스튜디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속보를 다룰 그런 스튜디오가 어제 즉 SBS, KBS, MBC 모두 이렇게 JTBC까지 야외 스튜디오를 마련해 둔 상태고요. 이제 여기 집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여 계세요. 이미 아까 한 12시 전부터 여의도 국회의사당 대로 앞길이 꽉 찼거든요. 저도 지금 저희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과 만나려고 합류하려고 가겠습니다.
계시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추운 날씨에도 우리 아스팔트 위, 차가운 아스팔트 위를 가득 메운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 정치권에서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무조건 윤석열 탄핵 이후 저희 사회 대개혁을 이루는 그런 첫날이 되도록 만들어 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4시에는 대한민국의 또 새로운 민주주의 역사가 써질 것으로 모두 기대하면서 집회에 참여하시죠. 저도
예정입니다.
군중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호를 외치면서 첫 번째 발언자를 모시려고 합니다. 외쳐보겠습니다. 국회는
이쪽에 좀.
화이팅!
화이팅!
오늘 그만하자.
거기 있어요. 네. 아니, 왔다 갔다.
나는
23년을 지하철 승강장에 머물며 장애인의 권리를 정윤석열을 탄핵하고 오세훈 시장도 퇴출시켜서
지금보다 더 강한.
탄핵하자! 탄핵하자!
야, 우리 또 자리를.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라이브 할까?
에?
라이브 할까?
여러분, 힘나십니까? 힘나세요! 춥지 않으십니까? 소리 질러!
제가 먼저 노래하면 여러분이 따라 불러주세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소추 가결하라! 예, 여러분이 모두 좋아하는 노래 아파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빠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탄핵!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흘러가는 강물처럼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흘러가는 구름처럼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리기엔 너를 못 잊어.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오늘도 파도처럼 미련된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또 찾아왔지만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네, 대포가 진행되는 동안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1분 1번 윤석열을 탄핵하라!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무엇을 그려야 하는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은 이절부터는 국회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은 눈을 부시면서 슬픈 행복이야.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204표, 부 85표, 기권 3표, 무효 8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꺼져라!
85표, 기권 3표, 무효 8표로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체포하라!
윤석열을
우습게 남겨졌어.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예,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국민이 승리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가담자 단죄하라! 특검으로 내란
드디어 미친놈 보냈다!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으로 느끼는 그대의 뜨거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 너는 나의 소리 전하네.
승리했습니다. 대통령은 44년 전으로 시계를 돌리려고 했지만 깨어있는 우리 시민들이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지켜냈습니다. 윤석열 탄핵을 외쳐온 주권자 시민 모두의 승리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동조 국민의힘을 무너뜨린 것은 국회와 광장, 전국 각지에서 자발적으로 모인 시민들과 민주주의 촛불의 힘, 바로 그것입니다. 구호 외치기 전에 폭죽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습니다. 구호 바로 신나게 외치려고 했는데 폭죽이 올라가서 많이들 놀랐습니다. 폭죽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구호 외치기 전에 이 역사적인 순간 기록으로 남겨야 되겠죠? 기자 여러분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산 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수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다 같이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다 같이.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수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리에서 명주를 함께 해주신 또 금같은 시간 주말에 이렇게 모여주신 여러분들의 힘이 국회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승리의 한번 함성 더 크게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승리의 함성 시작! 네, 너무나 신이 나고 행복한 순간이지만 바닥에 있는 통행로를 통행선이 붙여져 있습니다. 통행로를 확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바닥에 있는 통행로를.